안녕하세요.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. 제가 이제 두릅을 또 봄이 되면 꼭 삽목을 하는데요. 삽목하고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. 그늘이 너무 졌다든지 너무 습하다든지. 두릅은 물이 많은 작물이라 두릅은 물이 남은 나무예요. 그래서 습한 데다 하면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비탈길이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안 해주면 실패할 확률이 1%가 있습니다. 그래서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들고 그런 데다가 해주면 100% 성공합니다. 두릅 삽목은 한 늦어도 두릅이 나는 4월 초 안에 끝내야 되는데 제일 적기가 3월 중순이에요. 제일 적기가 3월 중순부터 한 3월 10일부터 한 3월 30일까지. 두릅이 지금 뿌리를 캔다고 해서 죽는다? 죽지 않아요. 두릅은 1년 내내 캐서 옮겨 심어도 죽지 않아요. 그래서 두릅을 언제든지 캐가지고 뿌리를 쓰고 그 다음에 다시 써도 100% 삽니다. 지금 밭에서 한번 캐봤는데 한번 두릅 삽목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뿌리가 여기 지금 100% 이거 뿌리를 길게 땅을 넓게 해서 이 뿌리 뻗어 있는 걸 다 뽑을 경우에는 한 그루에서 많게는 한 3, 40개씩 나와요. 근데 이게 삽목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엄나무나 두릅이나 두릅 삽목하는 건 똑같습니다. 엄나무도 뿌리로 하고 두릅도 뿌리로 하는데 엄나무는 씨앗을 받아갖고 씨앗으로 싹을 틔우기도 하죠. 근데 이제 두릅이나 엄나무를 할 때 제일 좋은 연생이 뭐냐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한 3년에서 한 4년생인데요. 사람 엄지 굵기에서 엄지 굵기 한 2배 정도 되는 거, 그게 한 5년생 안쪽인데요. 5년생 안쪽으로 나무에서 하는 게 좋고 너무 막 두껍고 묵은 나무에서는 안 됩니다. 왜냐면 나무가 두릅나무나 엄나무가 클수록 밑에 뿌리도 굵어집니다. 그래서 굵어지면 삽목이 잘 안 돼요. 2년에서 4년생 사이가 가장 삽목이 잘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심어놨던 걸 캤다가 하시면 되고요. 이 뿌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사람 한 중지손가락이나 이 정도 되거든요. 사람의 중지손가락 정도 되는 이 두께가 가장 좋아요. 이게 제일 좋고, 요거를 15cm 간격으로 잘라야 돼요. 이렇게 15cm 간격으로 자르는데 여기 사이사이에 보면 이렇게 눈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요 눈에서 이제 싹이 나오는데 요런 잔뿌리들, 요런 게 다 눈이에요. 이게 보면 툭툭 이렇게 꼭지처럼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런 거를 봐가지고 자르는 건데, 대충 그냥 한 15cm만 자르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벌써 3개 나왔죠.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면 4개, 5개, 6개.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잔뿌리도 있는데 이런 것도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잘 안 됩니다. 근데 이런 것도 그냥 심어 두세요.
두릅은요, 밑에 뿌리가 다 없어져도 죽지 않습니다. 한여름에 캐서 심어도 안 죽는 게 두릅이에요. 그 정도로 생명력이 강하고요. 두릅은요, 이 두릅 껍질에도 효능이 많습니다. 어마어마해요. 이거 효능 제가 올려드린 거 제가 댓글 공지에다가 이 두릅 껍질 효능이나 이런 두릅에 대한 효능을 올려드릴게요. 대박이에요, 대박. 이게 산삼을 먹을 게 아니라 산삼 버금가는 산삼보다 더 좋으면 좋은 약초가 우리 작물이나 나무에 많습니다. 그래서 비싼 산삼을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거 대충 캤는데 제가 이 뿌리를 다 캔 게 아닌데도 벌써 한 15개가 나왔습니다. 대박이죠. 일단은 아까 이거 잘랐던 거는 일단 나무 심어 주겠습니다. 햇볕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데다가 이렇게 살짝 고랑을 파고요. 그리고 너무 땅이 또 딱딱해도 안 좋습니다. 땅이 말랑말랑해야 뿌리가 잘 뻗습니다. 이렇게 한 10cm만 파고 일자로 묻어주면 됩니다. 간격은 한 20cm 띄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묻어주면 한 5월 정도 되면 싹이 쫙 나옵니다. 5월 달에. 제가 작년에 한 거 보여드릴게요. 두릅은 촘촘하게 심어도 됩니다. 촘촘하게. 네, 요건 제가 작년에 삽목한 건데 화분에다 여기다 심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. 네, 이렇게 1년 만에 새끼손가락 굵기로 자랐습니다. 1년 정도 되면 이 정도 새끼손가락에 한 60cm 정도 크기로 자랍니다. 이게 정상적인 크기예요. 화분에다 하는 게 잘 자랍니다. 네, 두릅 삽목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